국민연금 국가가 지급 보증하도록 한다는 기사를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이 정부는 국민연금을 다음 정부로 떠넘겼습니다. 김작구님, 예. 네, 이 기사입니다. 국민연금은 국가, 국민연금을 국가가 지급보장하겠다는 여당 의원들. 예, 국민연금 지급보장 국가가 하도록 하겠다. 국민연금 개혁을, 어, 엊그제 국민연금 개혁을 이 정부가 공식적으로 포기한다고 발표했잖아요. 포기하겠다. 그런데 여당 의원들은 국민연금 국가가 지급을 보장하겠다고 한술 더 뜨고 있습니다. 여당 의원들. 누군가요? 최혜영, 전춘, 정춘숙. 최혜영, 정춘숙. 저는 이분들이 누군지 잘 모릅니다만은 지금 이 사람들은 국민연금 제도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분들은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이 많을 텐데 국민연금이라는 게 내가 돈을 내고 적립을 해서 마치 은행에 적금을 들듯이 내 돈이 차곡차곡 쌓여 있다. 그래서 내가 나중에 필요할 때 국가가 금융회사처럼 그 돈을 모아서 잘 불리고 있다가 내가 그만두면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월급 형태로 연금 형태로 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는 국민연금을 잘 모르는 분들의 얘기입니다. 지금 저 국회의원들은 명색이 국회의원이어서 국민연금 관련 법안을 내는데 국민연금이 뭔지를 모르고 지금 저 법안을 내고 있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pay as you go 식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국민연금은 지금 우리들이 내는 돈으로 어 지금 나가는 사람, 은퇴한 사람들에게 국민연금을 주는 겁니다. 국민연금을 지금 우리가 돈을 내서 나가는 사람들에게 주는 겁니다. 원래 기본은 어, 사회보장 세금하고 똑같습니다. 우리가 돈을 모아서 지금 나간 사람에게 줍니다.
네, 어떤 분이 국민연금 광고도 그렇게 합니다. 저축 형태라고. 저축이면 저축이지 왜 저축 형태죠? 저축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축이 아닙니다. 그럼 지금 쌓여있는 돈은 뭐냐? 지금 쌓여있는 돈은 처음에 국민연금을 쭉 설계를 할 때 우리나라 인구 구조가 이 베이비 부머들이 이천이십 년도 정도부터는 대대적으로 아웃, 일터에서 나가게 돼 있거든요. 정년제도가 우리나라에 있기 때문에. 그런 그 베이비붐 세대가 빠져나가면은 갑자기 social welfare tax로 걷어서 주기에는 너무 부담이 큰 겁니다. 그래서 미리 거둘 때 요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빠져나가므로 미리 좀 더 걷어놓자. 그래서 일종의 범프로 걷어놓았던 겁니다. 근데 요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고 나면은 요 쌓아놓았던 돈이 급격하게 줄어들게 돼 있죠. 왜? 베이비 부머들이 빠져나가면서 그 돈을 다 가지고 나가버리거든요. 미리 쏘아놔, 미리 적립해 놓은 겁니다. 원래 social tax의 형태로 단년도 올해 거는 올해 모아서 주고 내년 거는 내년에 모아서 주도록 돼 있는데 한꺼번에 많이 나가게 되니까 조금 더 모아놓자. 그래서 쭉 이제 나중에 빠지면 한꺼번에 이천, 지금으로부터 이천이십 년이죠. 지금으로부터 한 십오 년 정도 지나면 이제 썰물이 쫙 빠져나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흔히 이천사십 몇 년에 가면 뭐 고갈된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전부터 이제 물이 싹 빠져나가는 게 눈에 보이기 시작하죠. 그렇게 되면 그 눈에 보이는 시점에 걸린 사람들은 국민연금 금액을 지금 기대하는 금액을 전혀 못 받게 됩니다. 아마 데모가 터지고 엉망이 될 겁니다. 근데 우리는 원래가 개개인별로 내 돈이 내 계정으로 적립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받아보면 당신은 얼마씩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고 통보가 오죠. 그게 내 적금에 있는 통보가 아닙니다. 당신이 많이 쌓아놨으니까 일정 기간 동안에는 약간씩 그 비례해서 쭉 들어가는 거죠. 그 나중에 다 떨어지면 어떻게 하죠? 싹 빠져나가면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안에, 아니 삼십 년이에요. 삼십 년 안에 쫙 다 빠져버리거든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부터는 단년도에 세금을 그 근로자들에게 걷어가지고 은퇴자들에게 social tax로 줘야 되는 겁니다. 어떤 근로자가? 지금 젊은 사람들이 모아서 주는 겁니다.
지금 오십 대들이 다 오팔육들이 뭐, 여, 우리는 뭐 복지파다 하고 난리 났잖아요. 그럼 십 년 근무도 하고 은퇴한다. 은퇴하고 이십 년이 지나면 연금 받을 거 없다. 잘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대깨문들하고 여러분. 좌익 좋아하는, 복지 좋아하는 좌파 여러분. 잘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미안합니다. 저는 이미 늙어버려서. 숫자 계산이 안 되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 네, 환경.